중립재라는 게 존재합니다. 중립재. 일반적으로 중립재라는 것은 본인에게 아무런 감정을 유발시키지 않는 재화를 말해요. 보통 교과서에서 제일 대표적인 사례로 드는 것을 우리가 이제 헌옷, 헌옷. 뭐 누군가에게는 이게 중립재가 아닐 수도 있을 거예요. 내가 헌옷이라도 갖는다면은 잘 코디해서 예쁘게 만들 수 있으니 이건 나에게 재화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어, 나는 진짜 필요 없는데 이거 이건 뭐 있어봐야 또 없다고 해서 나의 효용이 변화하지 않을 텐데. 자, 중립재라는 것은 효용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재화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중립재는 어, 재화가 뭐 열 개가 됐건 이십 개가 됐건 본인에게는 효용 불변이에요. 조금 세련되게 표현하면 이런 표현도 가능해요. 중립재가 X인지 Y인지 모르겠는데 어, 효용함수에 포함이 안 됐어요. 효용함수에서 전혀 보이지 않는 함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의 효용함수가 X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 사람은 와이제가 열 개가 됐건 이십 개가 됐건 본인의 효용에 관여를 못하죠. 어, 따라서 어, 기본적으로 두 재화를 가정했는데 하나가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Y는 중립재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Y는 중립재, 효용함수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면 효용을 늘려주지도 줄여주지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두 개 재화를 기본으로 계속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세 개 안 해요. 두 개 재화를 기준으로 할 건데 뭐 문제에서 세 개 재화가 등장했어도 막상 풀 때는 X랑 Y, X랑 Z 이런 식으로 두 개씩만 비교를 해요. 근데 X는 재화라고 합니다. X는 재화라고 하고 Y는 중립재라는 거예요. 즉 Y 쪽은 이 사람에게 효용의 변화를 유발시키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렇다면, 만약에 이렇다면 방법을 제가 다른 방법 알려드린 적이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면 된다고. 자, 한 점을 기준으로 잡자. 엑스 제로. 이 점을 또 기준으로 잡자. 와이 제로 잡아주고요. Y의 수량이 불변일 때 X가 재화라고 한다면 이건 늘어날수록 효용이 증가해요? 줄어들수록 효용이 증가해요? 늘수록, 그치? 오른쪽으로 갈수록 효용이 증가한다고 볼 수가 있고, X의 수량이 이런 식으로 제로로 결정되어 있을 때 Y는 느는 게 좋아요? 줄어드는 게 좋아요? 상관없다. 화살표를 뭐 아무데도 그을 수가 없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 뭐 이러면 이러면 이런 식으로 할 텐데 Y 쪽은 뭐 화살표가 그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연하게도 벡터 방향 역시 그냥 X 증가 쪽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효용 증가 방향이다.
이쪽이 바로 이 사람의 효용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향성이다라고 전제를 하게 되면은 무차별 곡선을 그릴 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봐봐. 이렇게 효용 증가 방향이면은 이렇게 무차별 곡선을 그립니까? 아니죠. 이렇게 그리죠. 그치? 이쪽 방향이 효용 증가 방향이면 어떻게 그려요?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그리죠. 대신 원점에 대해서 볼록성 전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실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 이 점을 지나가는 무차별 곡선이 이쪽의 효용 증가라면은 여기보다는 여기가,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높은 효용을 의미해야 되기 때문에 수직선으로 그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y가 늘건 줄건 본인에게 느끼는 감정이 똑같다면은 수직인 indifference curve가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효용을 증대시킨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조금 응용을 시켜보자. 칠판 봐주시면 돼요. 그냥 듣기만 하면 돼. 별거 아니니까. 이쪽이 중립재, 이쪽이 비재화면요. 비재화면. 똑같이 그려놓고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효용이 커진다 하면 되죠. 그지? 이쪽이 그 중립재이고 이쪽이 재화라고 하면은 교재하고 똑같죠. 그죠? 이번에는 수평인 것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효용을 증대시킨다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했어요? 그지? 어떤 개인에게 두 가지 대안을 줘요. 자, 이거 선택할래? 이거 선택할래? 이거 선택할래? 어디 선택할 겁니까? 어디에서 효용이 제일 커지겠어요? 당연히 여기지, 그지? Y가 뭐 늘건 줄건 본인에게 느끼는 감정이 없다. 그림상으로도 이렇게 그린 그래프가 제일 오른쪽이잖아요. 그지? 근데 이쪽이 비재화야. 어디 선택할래? 세 개 중에 여기 선택해야죠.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 무차별 곡선이라는 것이 이제 케이스별로 하나하나 머릿속에 박아두시면 할 게 많은 그런 케이스가 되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테크닉 방식으로 효용의 증가 방향을 차근차근 따져주시면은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수식으로 준 건 수식대로 해야 되니까 그건 배제하고 다 한 거예요. 대부분의 무차별 곡선에 대해서 다 점검하신 거예요. 가운데 거 볼게요. 가운데 거. 자, 사실 현실 경제에서는 음식 같은 거 있죠. 반드시 이제 받으면 먹어야 된다. 받으면 먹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지난 시간에도 얼핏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실 경제에서는 사실 이제 반드시 먹어야 된다라면은 어느 수준까지는 본인의 효용이 증가하는데 어느 수준부터는 오히려 먹을수록 효용이 떨어지는 것들이 실제로 가끔 있어요. 예, 포만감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이제 가운데 그래프처럼 이제 X는 음식인데 일정 소비 벗어나면은 반드시 먹어야 한다라면은 본인에게 효용이 떨어지는 그런 재화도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따로 이름이 없어요. 이런 경우는 X가 무슨 재화이다 이름은 없고요. 자, Y는 재화라고 해요. Y는 쓰면 쓸수록 효용이 증가하는 재화인데 이 X는 요 정도, 요 정도를 제가 스타를 붙여놓을 거예요. 요 정도 기준으로 여기까지는 재화. 오케이? 여기까지는 재화. 근데 이 영역에서는 쓰면 쓸수록 효용을 떨어뜨리는 비재화도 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자, 우리 공부한 대로 합니다. 공부한 대로. 자, 그러면은 뭐 바로도 할 수 있죠. 이 영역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공부한 그대로 기준점을 하나 잡는다면은 위로 올라갈수록 이 사람은 효용이 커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효용이 또 커지게 될 것이므로 따라서 효용 증가 방향은 이 왼쪽 박스 내에서는 우상향하는 방향이 바로 효용 증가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여기서만큼은 가장 평범한 형태로 이러한 무차별 곡선이 그려질 것이고, 근데 이 오른쪽 영역에서는 여기가 기준이라고 봤을 때는 위로 올라갈수록 효용이 증가하고 오히려 줄일수록 효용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왼쪽 위로 가면 갈수록 효용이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무차별 곡선이 여기 오른쪽 영역에서만큼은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무차별 곡선은 연속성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쭉 연결돼야 된다고요. 그래서 자, 여기를 지나가는 무차별 곡선은 예상컨대 뭐 이런 느낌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야 되겠구나. 그 위에 있는 무차별 곡선이 더 이 사람에게 높은 효용 수준을 의미해야 되겠구나라고 우리가 응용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이 두 번째 그래프는 좀 까다로운데요. 제 경험상 아주 기본적인 틀 자체가 머릿속에 담겨 있으면 이 두 번째 무차별 곡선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추정을 할 수 있다라고 해요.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사실은 영이겠죠. 그죠? 그지? 접선의 기울기가 모양상으로 뭐 이렇게 생기면 좀 곤란하니까 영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모조리 그래요. 그래서 이 친구의 효용 증가 방향은 최종적으로 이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재화 중에 이제 하나가 실질적으로 본인에게 이런 속성을 갖는다면은 이제 그렇다면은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가 실제로 그려질 수 있고요. 요 정도가 또 시험장에서 가끔 또 목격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응용 한번 해볼게. 응용. 이게 우리 시험에 나온 케이스는 아니고 최근에 타 시험에서 나왔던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주관식에서는 몇 년 전에 나왔고 객관식에서는 작년 정도에 씨피에이 쪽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재작년인가? 작년, 작년인 것 같습니다. 이거 어때요, 이거? 이거 그냥 듣기만 하세요. 필기하실 거 없어. 여기서는 둘 다 재화야. 근데 이쪽에서는 뭐 그랬잖아, 그지? 이렇게 왼쪽으로 올라갈수록 효용이 커져요. 근데 여기서는 Y도 음식이기 때문에 Y도 이제 비재화가 돼버리는 영역이에요. 근데 X는 여전히 재화죠, 그지? 근데 햄버거, 콜라 둘 다 많이 먹으면 죽겠어. 여기서는 둘 다 비재화예요. 그치? 무차별 곡선은 어떤 모양으로 나올까? 아, 제가 지금 그리고 있네, 지금. 원의 모양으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왜요? 여기서는 평범한 모양으로 효용이 증가할 것이고 이쪽에선 의미상의 원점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런 느낌이고, 아, 이거 원 되는 거예요, 원. 이 사람의 무차별 곡선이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디를 제일 좋아하겠어요? 점. 여기가 최적인 거예요. 나는 하루에 햄버거 어, 다섯 개하고 콜라 다섯 개 정도가 가장 나에게 본인에게 좋고, 그거를 벗어나면 나는 싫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무차별 곡선이 원으로 그려져 있는 형태가 최근에 좀 까다롭게 출제되는 시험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가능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무차별 곡선의 의미 다시 한번 곱씹어 보자고. 동일한 효용을 의미하는 점들의 집합이고, 무차별 곡선은 그냥 쭉 연결됩니다. 하나 잡으면 갑자기 끊기는 건 없어요. 이행성, 연속성 뭐 이런 성격들도 있고, 그리고 그 이 재화라는 것이 항상 재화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느 영역을 벗어나면 비재화가 될 수도 있어요. 예컨대 뭐 게임이라든지 뭐 게임기 또는 뭐 옷 이런 것들은 비재화가 되는 영역은 없다고 해요, 거의. 하지만 음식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지? 음식은 어느 정도 먹으면은 사실은 뭐 못 먹는다 하더라도 쓰레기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효용을 떨어뜨릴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 시험에는 아직 이렇게는 안 나왔어요. 우리 시험에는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나오진 않았었어요. 그 오른쪽에 있는 케이스는 조금 독특한 케이스예요. 둘 다 재화라고 합니다. 둘 다 재화라고 하는데 어, 이게 공교롭게도 어떤 개인이 성격이 되게 신기해. 이쪽이 재화고 이쪽이 또 재화인 건 맞는데 이 사람은 극단적인 소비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콜라하고 햄버거가 둘 다 천 원이고 만 원 내에서 소비를 해야 된다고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볼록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밸런스를 맞추는 게 좋은데 이 사람만큼은 나는 콜라 열 개 아니면 햄버거 열 개가 제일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콜라 열 개 아니면은 햄버거 열 개가 좋지, 뭐 어정쩡하게 다섯 개씩 쓰는 거는 본인에게 이제 피하고 싶다라는 성격을 갖고 있다면은 이 점에서의 효용보다는 이 점에서의 효용이 더 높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사람 무차별 곡선이 이렇게 생겼대요. 이건 선입견을 버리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아, 이게 마치 레이더를 쏘는 방향으로 이 방향이 효용 증가 방향? 아니요. 이 방향이 효용이 증가하는 방향인 건 분명히 맞는데 그런 성격을 갖는 걸 어쩌란 말입니까? 그 일반적인 선호 체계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뭐 그런 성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실제로 또 이 역시 마찬가지로 또 시험장에 가끔 나오더라고. 최근에 조금 난이도가 어려워진 시험 쪽에서 또 이렇게 함수를 줬어요. 여러분들 원의 방정식 기억나시죠? 어릴 때 배웠었는데 원의 방정식 뭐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k, 이게 이제 원을 의미하는 방정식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준 거예요. u는 효용함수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다. 아니 무슨 말이지? 아주 예쁘게 생긴 원이 바깥으로 갈 때 이 사람은 더 높은 가치를 누린다. 어, 이런 식으로 또 우리에게 또 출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